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죠. 근데 거기에는 믿음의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다윗이 위기를 맞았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아무리 엄청난 위기가 우리에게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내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서 나와 함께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와 함께 한다면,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 응답받아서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데, 다윗은 그런 사람이 이제 아무도 없어요. 딱 혼자, 자기 혼자 서게 만들어요. 여러분, 이 위기를 다윗이 어떻게 극복합니까? 다시 오늘 본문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멘, 아멘. 다윗이 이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 왕에게 하는 이야기를 듣고, 사울 왕은 천, 사울 왕이 죽인 자는 천천인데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죽여야 됩니다. 이 사람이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인데, 예, 애초에 싹부터 잘라내야 됩니다. 하니까 어째요? 다윗이 그 말을 들었을 때 어째요? 그 마음에 두고, 예, 아기스 왕을 두려워했다고 말씀합니다. 진짜 위기가 왔어요. 뭐도 없어요. 주변에 믿음의 사람조차도 없어요. 단독자로 죽음 앞에 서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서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했다. 어떻게 했어요? 미친 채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동양 고서에 보면 이게 이런 비슷한 말이 있죠. 비슷한 예, 예가 있잖아요. 예가 누구요? 한신, 한신. 한신 아시죠? 한신. 항우장사고 한신 알잖아요. 아이, 이 양반들이. 예? 예. 한신이 위기에 처했을 때, 곧 자기가 죽게 됐을 때 어째요? 그, 어, 그 설명 좀 해봐요. 권사님. 큰 소리로 설명 좀 해봐.
아니, 다윗 말고 한신. 중국에 한신, 유명한 한신 장군 있잖아요. 그가 위기에 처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적군의 가랑이 사이로 기어가잖아요. 왜요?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요. 죽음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요. 근데 다윗이 그런 위기를 어떻게 해요? 아기스 왕이 자기를 죽여야 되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뭐예요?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침을 흘려서 그적거리고 수염에 흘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시편 삼십사 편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육 절 말씀인데 이걸 읽기 전에 삼십사 편 그 주제를 제일 위에 일 절 위에 주제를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멘. 뭐라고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아멘. 아멘. 자, 그걸 보고 자, 사 절부터 읽어봐요. 시작. 아멘. 아멘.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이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요, 여호와께서 그걸 들어주시더라. 아멘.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그래서 다시 사 절부터 읽어봐요. 천천히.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구원함을 받습니까?
예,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누가 도와줬다고요? 요나단과 미갈이 도와줬고 사무엘도 도와줬고 하나님도 도와주셨어요. 아멘. 나중에 누구요? 아히멜렉도 자기를 도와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 민족들 앞에서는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어째요? 이제 완전히 도움을 받지 못하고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때 다윗이 왜 어떻게 그 위기를 모면하고 승리할 수 있었느냐? 다시 사 절 말씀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홀로 있을 때 가장 위기에 처해 있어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없을 때 다윗은 뭐 했냐? 기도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했다고 말하잖아요. 그랬더니요, 뭐라고요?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셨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건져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 거기 접어놓고 요한복음 십오 장을 갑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뭐라? 구하라. 그러면 이루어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그냥 사람이 지나가는 말로 한 번 듣는 설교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위기에 처해 있다, 있다고 하더라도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아멘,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뭐 하시면 되냐면 기도하시면 됩니다. 아멘. 그 기도를 왜 하게 합니까? 왜 위기가 찾아오게 합니까? 그 위기가 찾아오게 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응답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합시다. 죽을 병에 걸렸는데 응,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수를, 내 생명의 수를 거기까지만 주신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생명의 내 수가 다하지 않았는데 내게 질병을 주셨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고 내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절망하거나 낙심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뭐하라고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십육 장으로 갑니다. No, no, no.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뭐하겠다? 이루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하게 해놓고 절대 응답해 주시지 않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다시 시편 삼십사 편 오 절로 갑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들의 얼굴은 절대로 부끄럽지 않게 해주시겠다. 아멘. 그래서 육 절 다시 읽어봐요. 시작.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까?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왜 거짓말이라고 목사님이 단언할 수 있냐면 기도를 안 하잖아요. 예? 아, 기도를 안 하잖아. 기도를. 하나님이 내 인생에 곤고한 날을 만났을 때 내가 기도하면 응답받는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자유케 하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믿으면 당연히 기도하게 되죠. 아멘. 근데 그런 곤고한 날을 만났을 때 뭐요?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그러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도를 하려고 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 말은 뭐예요? 내가 기도해도 소용없다고 낙심해버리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여러분, 절대 기도를 포기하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다시 오늘 본문으로 다시 가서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렸다. 아멘. 아예, 아예 미친 사람이 된 거예요. 뭐 했겠어요? 그리고 십사 절 읽어봐요. 시작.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고개 들어 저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다른 때에는 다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었는데 여기는 도움을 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게 다윗의 위기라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해요? 침을 흘리고 침을 수염에 흘리면서 침을 벽에다 발라요. 미치광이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미치, 정신 멀쩡한 사람이 그 미치광이가 미치광이처럼 행동할 때 다윗은 무슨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까? 아까 시편 삼십사 편에 뭐예요? 내가 이 곤고한 자에게 하나님이 뭘 주셨다? 은혜를 주셨다고요. 이 곤고한 자가 뭐 했다고요? 부르짖었대요. 아멘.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걸 들어주시더라. 아멘. 그러므로 다윗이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가장 큰 위기를 맞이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위기를 돌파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의 위기를 맞이했습니까? 그 위기를 맞이했을 때 한 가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아멘, 여러분들의 인생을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윗이 그래서 뭐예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할 것, 해를 두려워할 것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 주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이다. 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요? 경험했잖아요. 경험. 아멘. 이 시편 이십삼 편은요, 다윗이 인생 말년에 인생 말년에 지은 시가 아니에요. 인생 초창기 때 정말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이 그걸 경험하면서 지은 시가 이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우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요 시를요, 다윗이 인생 끝날 때 지은 시가 아니라니까. 정말로 사선을 넘나들면서 정말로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인생의 위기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지 알지 못할 때 요 시를 하나씩 하나씩 그 위기를 경험하면서 지은 시가 이 시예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뭐 하셔야 되냐? 기도하시면. 아멘. 여러분, 기도의 힘은 이 세상의 그 어떤 힘보다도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어요. 기도의 힘은, 기도의 위력은 이 세상을 멸망시킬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요? 이 세상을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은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있는 힘이 뭐냐? 기도의 힘이에요. 아멘. 다윗이 이 기도의 위력을 알았던 거죠. 아멘. 다윗이 침을 흘리고 침을 기둥에 발라가면서 미친 채 하면서 뭘 했겠냐? 그 곤고한 날을 만났을 때, 아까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서 곤고한 자가 부르짖었다고 기록했잖아요. 여러분, 그 곤고한 자가 그 죽음의 위기에서 기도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인생의 위기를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언제 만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멘. 그러면 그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기도하라. 아멘. 이를 행하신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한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내게 뭐하라? 부르짖으라. 아멘. 뭐하라? 부르짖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날마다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어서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았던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저와 여러분도 다윗과 같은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신 아버지, 저희들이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저희들의 기도소리 응답하여 주시고 위기가 위기가 아닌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믿고 환난 가운데서도 기도함으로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과 절망이 변하여 소망과 희망이 넘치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송 부른 다음에 가지고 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힘차게 박수치며 찬송합니다. 이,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그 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그 주의 의를 힘입어 어이없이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 삼 절 한 번 더 합니다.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그 주의 언약 믿사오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그 주의 의를 힘입어 어이없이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주님 세 번 부르고 이 시간 가지고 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 우리 하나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주의 전에 부르셔서 이 시간 아침부터 이 시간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예배자를 찾으시는 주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아벨처럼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저희들을 온전한 예배자로 세워지게 하시, 세워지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이 하늘 문여시고 음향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배드린 자가 아버지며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이전에 찾아와서 예배드린 모든 백성들 아버지 날마다 이 시대를 깨우는 예배자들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아버지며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하늘 문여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내 아버지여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성령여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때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날마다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주여 도우시고 은혜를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아버지의 기도의 제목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늘 문 열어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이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도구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산교회가 날마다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백성들로 이 성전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주여 도우시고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기도함으로 성령의 권능 임함으로 된 줄로 믿사오니 주도의 날마다 아버지 기도하는 백성들로 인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우리 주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기도하는 자는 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사오니 믿음으로 저희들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이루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충만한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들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생의 문제 해결받고 인생의 위기도 아버지 극복해내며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이 시대에 아버지 신실한 믿음의 사역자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드온의 삼백 용사처럼 기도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이 땅에 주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아버님의 신실한 아버님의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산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하며 이 땅에 죽어간 영혼들을 살려내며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서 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은혜 받고 응답받음으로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이루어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과 확신 가지고 아버님이여 세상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주일 동안도 영적 전쟁에 승리케 하여 주시고 주의 믿음의 용사로서 날마다 아버님이여 원수마귀를 물리쳐 이기게 하시고 영적으로 제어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우리 주님이 임마누엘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신 은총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아침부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시간까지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우리 중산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과 하는 사업과 일터 위에 우리 중산교회 위에 이 지역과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